친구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출발! 오, 오! 친구들 안녕, 윤이에요. 자, 이곳은 단어별! 단어별에 도착했어요. 우와, 단어별! 쪼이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오, 잠깐만, 저기에, 저기에 외계인 친구도 보여. 어, 우리 그럼 같이 인사할까? 안녕! <laughs> 자, 친구들, 오늘은 어떤 게임으로 단어들을 찾아볼까요? 자, 우리가 외치는 마법의 주문이 있죠? 음, 유니, 유니, 유니버스. <gasps> 우와! 쪼이, 이게 뭘까? 잠깐만. 오, 집게도 보이고, 알록달록 캡슐들이 보이고. 아! 인형 뽑기 기계 있잖아. 그 뽑기 기계야. 맞지? 어, 맞아, 유니. 그렇다면 이 속에 단어들이 있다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단어들을 뽑는 게임인 거야. 우와, 쪼이 정말 똑똑해. 자, 그러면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친구들? 어, 어, 아, 돈을 안 갖고 왔다. 걱정하지 마. 쪼이가 용돈을 받아왔다고. 자, 여기. 어? 우와, 쪼이 너무 고마워. 내가 쪼이를 위해서 단어를 열심히 뽑아보겠어. 그렇다면 먼저 뿅! 동전을 넣어볼게요. 딸깍! 우와, 불 들어온다. 아, 먼저 제일 가까운 데 있는 이 주황색 캡슐을 먼저 뽑아볼게요, 친구들. 자, 갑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앞뒤 잘 맞춰야지. 그래서 어, 잡혀라, 잡혀라. 어, 어, 떨어지면 안 되는데. 떨어지지 마. 어, 어, 어! 우와! 이 안에 단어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친구들. 자, 으, 야, 으차, 딸깍. 오! 황금색 종이가 나왔어요. 이 안에 과연 단어가 들어있을까요? 뿅! 링, 링. 오, 단어가 나왔어요, 친구들. 첫 번째 단어를 뽑기 성공.
쪼이, 두 번째 단어를 뽑기 위해서 돈을 더 써볼게. 좋아, 유니, 유니 화이팅! 알겠어. 자, 그러면 동전을 이렇게 넣. 어, 친구 돈을 살짝 먹은 것 같은데? 그렇다면 동전을 이렇게 짝! 갑니다. 슝슝슝. 뭘 뽑을까? 갑니다. 오! 뿅! 헉, 들어있다. 뭘까? 어? 와! 황금색 종이. 그렇다면 단어가 나온다는 거잖아. 자, 어? 스낵. <laughs> 두 번째 단어를 뽑았어요, 친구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뽑으면 돼, 쪼이. 그러니까 유니가 또 뽑아볼게. 뿅! 쪼이의 단추 색깔이 닮은 노란색 캡슐을 뽑아볼게요. 자, 유니가 간다. 내려갑니다. 오, 오, 잡았어. 띠링. 키키키. 자, 친구들 우리 같이 열어봐요. 자, 으, 어, 잘 안 열리는데. 아, 아, 으, 아, 어! 으아, 황금색 종이가 나왔어요, 친구들. 으, 신난다. 그러면 다 넣을까요? 브라운. <laughs> 브라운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오, 쪼이, 우리 단어 세 개 다 뽑았어. 우와, 유니 축하해. 진짜 신난다. 어, 근데 유니 단어 세 개가 나왔잖아. 그런데 도대체 무슨 뜻인 거야? 어, 어, 아, 유니가 알았었는데. <laughs> 어, 아! 브라운. 브라운은 색깔이야. 아주 맛있는 잘 구워진 빵의 색깔 브라운. 바로 갈색이야. 링. 링은 모양이야. 반짝반짝. 봐봐, 내 손에 끼워져 있는 이 반지. 이 반지의 모양이 링. 바로 고리 모양이야. 스낵. 이건 내가 좋아하는 거야. 바삭바삭 맛있고 달콤하고 내가 아주 좋아해. 스낵. 바로 간식이야. 안녕, 반가워. 단어 친구들. 브라운, 갈색, 링, 고리, 스낵, 그 간식. 우와, 정말 재밌다. 그치? 재밌지, 쪼이? <laughs> 친구들, 이제 요리별로 날아가서 더 재밌는 걸 할 거예요. 그러면 이 단어들을 가지고 신나게 요리별로 떠나볼까요? 요리별로 출발!
친구들 안녕! <laughs> 아까 단어별에서 찾았던 단어 친구들 기억해요? 아하, 이 단어들로 오늘 아주 아주 재미난 요리를 만들 거예요. 어? 그런데 유니 어떻게 단어로 재미난 요리를 만드는 거야? 라고요? <laughs> 유니에게는 비장의 무기가 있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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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클레이! 오, 주! <laughs> 유니는요, 이 클레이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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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난 요리를 만들 거라고요. 자, 그럼 재미난 요리를 만들기 전에 짜자잔! 음, 이 전자레인지로 말할 것 같으면 요리별 전자레인지! <laughs> 이게 그냥 전자레인지가 아니라고요. 자, 이렇게 열어서 어허, 이렇게 영어 단어를 쇽 놓고 단어를 계속 놓고 자, 자, 잘 들어가 봐. 자, 이렇게 해서 탁 닫은 다음에 마법의 주문을 외우면 오늘 만들 요리가 나올 거예요. 자, 유니 유니 유니버스. 오, 과연 어떤 요리가 나올까? 음, 기대돼. 아, 딸깍. 어, 다 됐네. 이야, 과연 어떤 요리가 나올까? 어, 쿠키네. 자, 어? 도넛. 도넛! 도넛은 어, 이렇게 갈색에 이렇게 이렇게 생긴 맛있는 간식이잖아. 아, 맛있겠다. 자, 우리 그러면 맛있는 도넛을 만들기 전에 준비물! 준비 끝! 그럼 우리 진짜 진짜 맛있는 도넛 만들러 고고고! 자, 먼저 뾰뾰뾰 브라운, 브라운 갈색으로. 자, 친구들 갈색 클레이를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오, 정말 정말 찰져요. 잘 안 떨어지는데 오, 이 브라운으로 어, 유니가 제일 좋아하는 달콤한 초코 도넛을 만들 거예요. 저 이렇게 쭉쭉쭉. 오, 잘 늘어난다. 여러분 이렇게 자, 조물조물 오물조물 동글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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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동글. 자, 브라운. 자, 이번에는요, 이 노란색 클레이에 아까 썼던 브라운 클레이를 조금 섞을 거예요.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자, 자자자자자 이렇게 섞어줍니다. 오, 나 잘 섞은 것 같아. 섞고 이렇게 중간에 기포가 들어갔을 수도 있으니까 꼭꼭 눌러주고. 야, 야. 자, 오, 된 것 같아. 기본 도넛 반죽을 동그랗게 뭉쳐서. 자, 친구들 여기 있어. 어? 그런데 친구들, 클레이는 정말 정말 빨리 말라. 그러니까 항상 뚜껑을 덮어줘야 된다고. 자, 기다려봐. 짜자자, 예쁜 뚜껑을 준비했지요. 얘들아, 이거 덮고 있어. 촉촉해져야 돼. 아, 좋아. 자, 마지막으로 다크초코 도넛 색을 만들 거예요. 자, 아까 썼던 브라운, 검정색을, 빨간색을 넣어볼게요. 자, 이제 마구마구 섞어주세요. 좋았어. 자, 이제 동글동글 도넛 반죽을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고, 반죽 너도 여기 있어. 자, 다음은 링 링 링 고리 모양의 도넛 모양을 만들어줄게요. 자, 양손으로 힘들 때는 바닥에 놓고 이렇게 굴리면 돼요. 유니의 꿀팁이에요. 자, 오, 동그랗게 됐죠? 오! 오! 자, 이제 바닥에 놓고 도넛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눌러줄게요. 오! 와! 오! 아! 가운데 구멍을 뚫어줘야겠어요. 아! 안 되겠다. 자, 손가락을 코 파듯이 뿅! 뿅! 집어넣어줘서 이렇게 하면, 어? 구멍이 보인다. 좋았어. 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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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링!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잠시 올려놓고, 자, 이제 유니는 도넛도 다 만들었고 도넛 위에 올라갈 크림을 만들 거예요. 자, 동글동글 공을 굴려주고, 자, 놓고 누릅니다. 꾹! 도넛처럼 똑같이 구멍을, 자, 동글동글 만져줄게요. 크림이 요 도넛에 맞나 볼까? 크림 올라갑니다.
오, 자, 좀 동그랗게 꼭꼭 눌러서 붙여줄게요. 이렇게 꼭꼭꼭꼭 눌러주면 아, 짜잔! 완성! 어? 아, 그런데 도넛이 너무 심심한 것 같아. 어떡하지? 하하, 이럴 줄 알고 유니가 먼저 준비했지. 짜자잔! 도넛 위에 올릴 땅콩. 땅콩, 땅콩 올려주세요. 네. 이렇게 꼭꼭꼭꼭. 우와, 우와, 우와. 진짜 도넛 같아. 오, 맛있겠다. 오, 우와, 땅콩도 다 올렸습니다. 자, 주문하신 초코크림 도넛 나왔습니다. 오, 초코 도넛에 딸기 크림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까 초코크림과 똑같이 구멍을 평 만든 다음에 이렇게 옆에를 손가락을 이용해서 약간 꽃잎 모양 만들어주듯이 살짝씩 이렇게 힘을 줘서 눌러줄게요. 자, 이렇게 꼭꼭 예쁘게 예쁘게 올리겠습니다. 이 sprinkle 이거를 한번 찍어줄게요. 오, 너무 예쁘다. 색깔 봐요, 친구들. 헉, 이거 진짜 도넛 가게에 가면은 파는 도넛보다 더 예쁘지 않아요? 유니표 수제 도넛! 마지막 다크 초코 도넛에 화이트 초코 크림이에요. 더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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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다랗게 다크 초코 도넛 위에 끝을 잡고 꺾어줍니다. 짜자잔! 친구들 어때요? 자, 오늘의 스낵, 간식, 도넛 세 개 완성! 우와! 유니는 이제 부자예요. 도넛 부자! 짜잔! 유니가 이렇게 많이 도넛을 만들었어. 아, 쪼이, 유니는 아, 이 딸기 크림이 올라간 도넛을 먹을 거야. 자, 쪼이는 뭐 먹을래? 어, 어, 쪼이는 이거 다 먹을래. 아, 그래? 그럼 쪼이, 알았어. 자, 아, 아, 쩝쩝쩝쩝쩝. 어? 클레이 맛이 난다. <laughs> 당연하지, 클레이로 만들었으니까. 자, 그럼 오늘도 도넛 만들기 대성공!
Brown 노릇노릇 잘 익은 맛있는 빵은 갈색. Brown ring 반짝반짝 빛나는 반지처럼 고리 모양 ring. 스낵 바삭바삭 달콤달콤 맛있어요 냠냠 간식. 스낵. Brown 갈색 ring 고리 스낵 간식. 우리가 신나게 부르는 노래 word song, 만들며 재밌게 부르는 노래 word song. Brown 갈색 ring 고리 스낵 간식 도넛. Brown ring 스낵 도넛 즐거운 word song. 우리가 신나게 부르는 노래 word song, 만들며 재밌게 부르는 노래 word song. Brown 갈색 ring 고리 스낵 간식 도넛. Brown ring 스낵 도넛 즐거운 word song. 예!